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2024년 12월 3일 네, 유튜브 오류가 생겨서 동영상 안 올라갔습니다. 실시간 방송이 업로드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저장된 게 하나도 없어서 지금 우울합니다. 지금 이게 뭔 짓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뭔 짓인지. 하필이면은 지금 용량이 다 차가지고 저장이 안 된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진짜 안 될라나 봐요. 진짜 이게 아주 그냥 그지 깡깽이 같아. 진짜 좋은 마음을 먹고 싶어도 자꾸 이렇게 매번 이렇게 만들어버리네. 아, 그래요. 이렇게 지금 우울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잠깐 볼게요. 나는 다운을 받아야 되는 거는 다 지금 아직까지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주 그냥 힘들게 만들어요. 원래 지금 8시 지금 36분이거든요. 지금 8시 36분인데도 와, 무슨 이렇게 다운받는 게 겁나 힘들어. 업로드하는 것도 진짜 이상하게 바꿨어. 이상하게 바꿔가지고, 예. 이게 점점 망하려나 봐. 이게 점점 망하려는가 봐. 이게 원래 이게 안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점점 망할 삘이니까 이제 막 나가는 것 같아, 보니까. 와, 나는 진짜 다른 인내력 게임 하면은 내가 다 승리한다, 이거 이 정도면. 왜냐면은 인내력 게임 이 정도면은 내가 이제 끝판왕이지, 완전 이게. 끝판왕, 진짜로. 이거 진짜 아무도 이렇게 못 참을 것 같아. 분명히 하나 이상 부실 것 같아, 분명히. 그렇다 유선 마우스 쓰기엔 너무 지금 길이가 짧으니까 이것도 걱정이야. 원래 이거 무선 마우스도 쓰려는 이유가 저 멀리서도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작동하기 위해서 산 거거든요, 이게. 근데 와, 너무 안 좋아.
이게 9,000원이었나? 10,000원은 안 됐던 것 같아. 5,000원은 아닌데 기본 저게 성능 정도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닌가 원래? 아, 이거 뭐야? 왜 이거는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이상해. 뭐야, 나 이걸 했는데 왜 저걸로 된 거야? 아니, 지 꼴린 대로 이거 다운로드 되네 이거? 아니, 내가 어느 파일을 이제 다운로드 했는데 지 꼴린 대로 다른 걸로 지금 중복 파일 해버렸네. 와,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아니, 이거 눌렀더니 왜 자꾸 저게 움직이는 거야 이거? 어우, 진짜 이게 뭐하냐? 아, 씨, 저거 다 저거 해야겠네. 아씨, 아, 현타와 진짜. 씨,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약이 없어서 그런가?
마우스 패드가 없어서 이러는 건가? 지금? 그것 때문이라면 마우스 패드 사지. 근데 마우스 패드를 안 쓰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그것 때문에 안 움직이고 가면은 마우스 패드 사줄 테니까 좀 하면 안 되나? 부셔버리기 전에? 아, 오늘은 저기 잠도 잘 안 잤는데 모르겠네, 이거. 아, 이게 어디 보자. 아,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아니, 지 마음대로 취소되고 난리야. 아무튼 다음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잘 사니까 지쳐나나 보다, 얘네들이. 아, 정말.